이 아까 집이 있다는 게 이게 아니야. 저,
집 있다는 게 저 집이에요?
저 집이, 저 집이.
저 집 뒤에도 하나 있네, 헌집.
저, 저, 거기 그 집이. 거기 낮, 산, 낮, 마지막, 마지막에 괜찮아. 거기 이렇게
이쪽으로 뭐 갔다 올까요, 그럼?
예.
어, 여기 또,
이 들어가는, 올라가는 이 길이야, 이 길이야.
어, 이건 뭔 농사지?
예?
이 덕장 갔는데,
예, 덕장을 왜 이런 집들이 있지?
덕장, 덕장이요?
대박이네 있어.
명태, 명태 하는 거요?
그러니까.
명태인가? 여기, 여기는 길이 없다.
아무튼,
이까지, 이까지 길이 왔잖아. 그 집에서 집에서. 저쪽으로 가는 길이네, 저쪽.
아, 길은
아니, 먹혔다.
맥혔어.
먹혔어.
이 도로가 길이 있는데 저거 없고, 금방 올라가는
저 아래쪽으로 들어.
이 집이니까, 이, 이건 뭐 산 나지막 나지막 괜찮다고. 저런 건 뭐, 올라갈 수 없잖아.
좀 올라가 볼까요?
남마당 저 하나.
직시 말아야
저거, 그, 이거는 잊지 말면 나중에 하게 되면 이거 지도를 찾아가지고. 만약 저기 안 됐을 때는 이거 한번 추진해보고 저 아래 가고. 저 어디 빈집. 아, 저 어디 집, 빈집 하나, 빈집 하나 있네.
지도에 표시된 집은 저 집인갑네요. 저 집은 새로.
어, 그렇지. 오래 그렇지. 그거, 집 같은 아니야. 이 설계사람들이 이 도로를 인정 안 한다 이러더라고. 돈 지도만 보고. 이산 이상이란 말이야.
예.
내가 이걸 구글하고 하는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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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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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이제 사.
요거는 요 사이에.
그래서 그렇죠. 요거 요거 이제 그거가 이리 올라가면 된다.
음.
그거가 돌릴 게 없을 텐데.
어, 그건 후진인가 봐.
묘도 있네요.
어?
묘도 있어. 저 앞에 묘도 있어.
저기,
아, 거기는 관계없고.
어? 그거 없는 거, 그 땅하고 상관없나?
이 땅은 관계없고. 그래. 이 땅이 왜, 왜 땅이 이 땅이 있어.
어.
저, 저 길이, 이 무섭게. 길도 드러나고.
안 내려가죠. 어, 이, 이 산하고 저산까지거든.
이산하고 저산?
저산까지 봐야 된단 말이야. 이 구렁이 어떤가 하면 이제 이 새, 이 새 구렁이 여기 요거, 요거, 요거. 그래야.
어, 구렁이.
아, 이게 조산이라 그러면 이 식당이거든, 요거. 이 식당을 한번 봐야 돼.
식당. 식당하고 경계가 있네.
저기, 저기, 이게, 이게, 이게 보인대.
예. 이 땅은 뭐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
그게 높진 않은데. 그냥 한 개발한다면 나무값만 해도 몇 천만 나온다고.
저기 뭐 나무 가, 가격 있는 게 있어요?
아이, 좀 굴치 하잖아, 굴치, 굴치.
서, 응?
굴치 매입하거든.
어, 어.
이 사장 그래 받고, 저 이거, 시를 보고 그래, 한번 돈이 이건 살아, 그래.
응?
안 하고
저기가, 저기가, 여기가, 구, 국어가 저긴가 보지. 아이고, 바람 세다.
그러니, 잠깐만, 이 국어가 요리 요리 나왔거든.
우리가 지금 있는 데는 어디, 여기쯤 되겠네.
요, 요쯤 되지 뭐.
어,
요쯤, 이게 밭이 요 안에 있단 말이야. 에?
예,
밭이 여기야, 요거, 요거.
예. 같이, 요거, 요거,
요거, 요거. 요거, 요거. 요 밭이 여기 아니야.
요거,
아, 그래. 요 밭이 여기고, 또 여기고.
어, 이밭, 이밭이 요거, 요거라고. 그러면, 아, 그게, 그게 요건, 요거 가운데.
이건 밭이 아니에요. 요, 요, 요거, 요거. 이, 우리가 있는 밭이 요게, 요게 아니야.
아니, 아, 여, 여기. 예, 요 밭이,
어.
음,
산은 뭐 좀 높지 않는데. 아니, 제가 이 봐봐.
예, 예.
이게 여기 이 구렁이란 말이야. 요 구렁이거든. 요, 요 구렁이 아닌가 저 구렁인가. 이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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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우리 오래 올라왔잖아.
예.
요 가, 가을 올라왔거든. 이래와가지고 이제 그 이 산이 어디라는 거야.
지금 옆에 농사를 같은 사람을 지니까
몰라, 몰라. 야, 우리 저리 하지 올라와서 잘, 경계를 잘 모르겠더라.
경계를 무시하고 그냥 가시니까 아무것도 잘 몰라. 측량을 안 해보는 이상 모르지.
어,
이게, 이게 아니고 이게 해도 괜찮고, 아, 나 이게 나이 사이고,
너, 높은 산은 아니라 뭐 인허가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네. 어,
이건 땅이 내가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이걸 이제 그, 저, 기대한다면 이거 올라가면 된다 이런데.
이게 아, 열로
이건, 이건 이제 이 땅 이들을 동의를 받아가지고, 이건 딱 해야 되거든.
지주
이, 이게 이 같아. 그러니까 이게 같아.
지주들한테 그 동의를 받을 만한 동, 동기는 뭘까? 너희들 땅값이 올라가니까.
어,
길되면 너희들 땅값도 올라가고.
그래, 이제, 여기 삼천 피해라는 게, 이상, 이상이.
요거 같으네. 산 밭인가 본데 이거.
이거, 이건, 이건 받치고. 저거보다 이게 더 높아. 측량해야 되니까, 측량하면 이치가 하죠.
그렇죠. 측량을 해야 돼.
측량해야 되니까, 이게, 이, 이 볼이 막, 이게 맞아.
그럼 천천히 그런 이게 사야 돼.
예?
이게 사야 된다.
근데, 예. 그러니까 여기다 집을 지을 수 있는 뭐 인허가만 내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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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니 근데 저 나무 저런 소나무 째가는 것도 팔려요?
아니, 될 수, 설계 사무실도 뭐 안 된다는 얘기는 안 하더라. 이렇게 쉽다 하니까 이게, 이게 지금 보고 아니, 그다
그냥 나무로, 예?
팔리지. 그래.
조경은 아닐 거 아니에요? 저거 그냥 조경목으로.
소경목이지 뭐. 내가 시다, 시다, 시다 한번 가보자.
예, 이쪽으로 가서 시, 시, 여기 시, 이게 시, 시, 시에서 뭘 하는가?
저리 올라가.